안녕하세요. 당진에 있는 당진부동산 박사 나이스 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전국적으로 비가 좀 엄청 많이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물건이라기보다는 여기 당진에 새로운 소식이 있어서 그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. 그동안 여기 당진 오 시장님이 선거 공약으로 이제 호수공원을 그때 공약을 내거셨는데 그게 지금 실현이 될 것 같습니다. 원래는 공약상으로는 20만 평을 공약을 하셨는데 사실 당진에서 호수공원으로 20만 평이 들어갈 자리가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그건 좀 무리다 싶었는데 그래도 마침 여기 이제 호수공원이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. 여기 원래 후보지는 세 군데였는데 여기 당진천, 그러니까 대덕동에 있는 당진천을 끼고 있는, 그러면서 그 벚꽃길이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 그 나머지 부분이 결정이 됐습니다. 여기 보면은 시청 앞에 바로 있고요. 그리고 호반하고 호반 아파트 상가 쪽에 있는 그 앞쪽 라인에 바로 지금 여기 보이는 대로 이 넓은 이제 농지하고 저기 앞에 보이는 임야 일부가 들어갔고요. 그래서 여기 원래가 여기 이제 당진천이 봄이 되면은 벚꽃길로 아주 유명하거든요. 아마 그 벚꽃길을 연결해서 그리고 이제 어떤 호수공원에서 테마 정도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부지는 45,000평에서 6,000평 정도 되고요. 담수가 물이 잠기는 그 면적은 한 15,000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. 나머지는 주차장, 근생, 그리고 이제 나머지 또 다른 여러 가지가 좀 들어가겠죠. 그래서 여기 당진 호수공원이 시내 쪽에서 접근성도 가장 좋고요. 여기에 결정적으로 좋았던 거는 아마 여기 벚꽃길하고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그 호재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바로 이제 요 앞에가 건너편에 저쪽 보이는 데가 이제 시청이고요. 여기 호반 1차, 그리고 호반 2차, 그리고 지엔하임, 그리고 호반 3차, 그 하이엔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
그 수청 1지구가, 여기가 2지구죠. 수청 2지구가 요 앞에는 호반 1차 앞쪽에는 상업지역이고요. 나머지는 이제 준주거지역 그리고 일반 단독주택 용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저기 보이는 게 이제 호반 2차하고 지엔하임이고요. 그 뒤쪽에 짓고 있는 게 지금 거기가 하이엔입니다. 임대 아파트고요. 그래서 여기가 지금 현재 상가들이 아주 활발하게 지금 건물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요 준주거 지역 쪽에 지금 이제 5층짜리 건물들 들어가고 있고요. 여기 상업지역은 층수가 10층까지거든요. 또 여기 상업지역에도 지금 하나 건축이 시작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요 넓은 들판에가 지금 이제 호수공원이 만들어진다면 당진시에서는 아주 명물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쪽에 호수공원이 생기면서 여기 이제 놀러 오신 분들께서는 먹거리 쪽으로 찾으신다면 아마 건너편에 수청 2지구 그 상가 쪽으로 이제 건너가실 것 같아서 상권이 많이 거기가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보이는 사진은 올 봄에 찍은 사진입니다. 벚꽃길이 개나리하고 벚꽃이 이게 같이 피거든요. 그러니까 벚꽃하고 개나리가 같이 피는 이 도로가 굉장히 봄에 보면은 예쁩니다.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저녁 때 벚꽃이 필 때는 이렇게 가족 단위 연인들 그러면서 이렇게 많이들 와서 걷고 계십니다. 그래서 요게 바로 요 앞에 이제 요게 당진천인데, 당진천 옆으로 벚꽃길과 연결해서 아마 호수공원이 무엇인가 이제 아주 예쁘게 테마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 밤의 야경인데요. 저녁에 저도 산책하다가 쭉 이제 저 위에까지 걸어서 운동 겸 해서 산책을 하다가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나와서 구경을 하시길래 야경을 좀 찍은 사진입니다. 이게 굉장히 상당히 멀고요. 요 도로 이 벚꽃길이 시내 읍내동 있는 쪽에서 아미산 있는 쪽까지 순성 선북리 지나서 아미산까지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당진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길이고요. 그리고 가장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요 도로하고 연결해서 지금 여기 이제 앞에 준주거 지역 그리고 상업지역에 지금 건물이 짓고 있는 올라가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.
그래서 여기가 아마 분양가가, 상업지역은 분양가가 저렴한 데는 평당 한 2천만 원대에서부터 3천만 원대까지 지금 다양하게 있고요. 요건 이제 1층 기준입니다. 2층, 3층으로 올라가면 평당 한 800만 원 정도, 1000에서 800, 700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임대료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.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호수공원이 생긴다면 여기 먹거리촌이 상권이 아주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시청 앞쪽에는 롯데 시네마가 있고요. 그쪽에도 10층짜리 이제 건물들이 들어가 있어서 같이 연결해서 상권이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마 호수공원이 생기면서 이게 수청이지구 호반하고 앞에 상가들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볼 것 같습니다. 이 도로가 단지 앞에 있는 이 도로도 이제 호반 수청 2지구가 개발이 되면서 확장이 돼서 지금 4차선으로 이제 넓게 이제 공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그래서 여기 만약의 경우 상가를 무언가를 이제 운영을 해 보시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상가 쪽 저희가 많이 확보하고 있습니다. 저희 나이스 공인중개사로 연락 주시면 요 안쪽에 있는 상가들 전부 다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호반도 상당히 좋아집니다. 기대 많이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여러 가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나이스 공인중개사로 전화 주시면 아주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매도, 매수 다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참 좋아요, 구독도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